안녕하세요. 오늘은 엄청난 경품을 얻을 수 있고 피파대낙닷컴에 더 싸게 이용할 수 있게 해주는 피파 커뮤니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검색창에 티키앤타카를 검색하시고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국내외 경기 적중하고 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 리얼 승부 예측 시스템, 매주 월요일 쏟아지는 경품, 포인트 경품 이벤트, 할인권은 기본, 달성 레벨에 따라 평생 할인까지도 받을 수 있는 티키앤타카닷컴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 대일로 끝까지 간다 티케인타카와 함께하는 에프씨 온라인 끝장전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경기를 준비를 하고 있는 곽준혁 선수와 박지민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아니, 곽준혁 선수 항상 바빠요.
네.
아, 어디에 저렇게 연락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네. 근데 제가 처음에 준혁 선수 같은 경우에는 볼 때마다 저렇게 연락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카톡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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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제가 혹시나 어, 여자친구가 생겼나 해서 제가 이제 카톡으로 한번 쓱 봤습니다.
네. 썸인가? 네. 네.
아, 우리가 만본처럼 쓱 봤어요. 네.
네.
정말 놀랍게도 하나같이 다 남자예요.
<laughs> 어, 맞아요.
<laughs> 그 근본론 있지 않습니까? 어린 나이에 연애하면 망가진다.
아,
아, 음.
곽준혁이 안 망가지는 이유예요. 그러니까 진짜 여자가 친구 한 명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아, 측면 쪽에서 밀어주고, 피구.
삐고
피구는 올려야 되는데, 피구 올려야 되는데, 밀어주고, 바란.
안 하나요? 안 하나?
자, 리디거예요.
아래 비었죠.
센터백들까지 다 올라와 있습니다.
오,
오! 오!
오, 어,
오,
삐고!
루이스 피구!
최악의 선택을 한 게 아닌가.
아, 박지민 빌드업 최악이다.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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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았는데.
아하. 그대로 때려버렸었던,
야, 네.
아,
기회를 날려먹었었던
오!
어,
박지민, 루이스 피구!
피고!
어, 어,
루이스 피구!
피고!
어,
피고!
그렇게 신보석이
이러면, 이러면,
피고!
싫어하는
어,
피고!
루이스 피구!
피고!
제트기가 아,
골!
이야!
이 대 영!
아, 약간 바르셀로나를 <laughs> 뽑았을 때 제가 네.
네, 이거 내 생각 생각한 거랑 좀 다른데 이런 느낌이죠?
아니면 잠깐 혼자서 방송국 잡았을 수 있어요. 혼자서 아,
아, 네.
아,
엘클라시코 하겠다.
엘클라시코.
어, 갑자기 혼자.
그렇죠. 이거 유튜브 잘못 봐가지고 엘클라시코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아, 그냥 실축에 따라가고 있긴 해요.
네.
어, 그리즈만.
레알 이번에 최근에 이겼거든요.
오, 왔어요.
네, 그리즈만.
오, 왔나요?
반대편 스키!
레반도프스키! 올려도 받아먹을 선수가 없고
네.
맞아요, 맞아요.
레반도프스키가 있긴 하지만 사실 뭐 그렇게 막 엄청 크진 않으니까.
자, 뭐, 어떤,
뚝딱 뚝딱
어, 다시 한번 그각
<laughs> 뚝딱!
뚝딱 뚝딱
나오거든요. 아래 있죠?
레반도프!
뚝딱
뚝딱!
어, 어.
뚝딱 뚝딱이 뚝딱이.
자. 자, 반대편!
오.
다시 한번 뚝딱! 그런 거예요.
어, 그런 거지.
맞아요, 맞아요.
야, 축구 한번 찾아 이랬는데
어.
어, 맞아요.
메시 나오고 호날두 나오고 이런 거예요.
그렇지.
그냥 지금 조기축구 갔는데 손흥민
어.
네,
튀어나온 거예요.
그래.
맞아요.
예.
어, 어릴 때 저랑 축구하던 애들이 그런 느낌 아니에요? 피파 하던 애들이 그런 느낌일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어. 어떻게 보면 제가 삥 뜯은 거죠.
맞아.
<laughs> 제가 게임으로 가지고 막 음료수 내겠으니까.
자, 어, 이만 원 더
맞습니다.
네.
가려가기 위해서 일단 곽준혁. 자, 요렌테 공 잡아냈어요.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팔십이 분이거든요.
어느새 팔십이 분이네요.
이럴 때 파우시거든요.
어, 한번
그렇죠.
이럴 때.
보여주는, 오,
보여줘야 되는데.
이럴 때, 이럴 때, 이럴 때, 이럴 때.
오!
요렌테!
와!
삼 대 일을 만들어줍니다, 곽준혁.
여기 이제 올 때 원래라면 이제 카카오티 타고 오는 건데 이제 카카오티 블랙.
음. <laughs> 하나씩.
어?
어.
어, 그 정도로, 그 정도로.
아, 아, 블랙으로 올라가나요?
어, 다시 한번 피구.
삐고!
블랙, 블랙!
오! 좀 들어서 하겠다. 저
음.
아, 도대체 뭘 하려고 적금까지 나.
선수는 사실
<laughs> 아니.
잘 살 거예요.
잘 살 거예요.
아, 그러니까. 아.
곽준혁 잘 살
오!
어, 아래 비었죠?
거예요.
뚝딱이!
오!
뚝딱이!
아, 왼쪽! 다시 한번 일 대 영.
또 뚝딱이!
음.
아무.
자, 여러분들의 생각과 동일한.
네.
자, 푸티 공 잡아줬는데요. 아프라인 쪽에서 다시 한번 끌어냈고요. 아자르. 뚱뚱해지기 전에 아자르거든요.
네, 사이드 완전히 비었죠.
아자르 반대편!
뚝딱!
피구.
뚝딱! 아.
아하.
아마 이제 다시 또 할 겁니다.
빠졌고, 호나우두!
자, 아래쪽!
아!
페드로!
아!
페드로! 저는
머리를, 머리로 하고 있잖아요, 지금. 머리로. 어, 요렌테!
자, 요렌테!
때려! 옛날에는 뭐 레알 굴리트다 해가지고 좀 믿어줬는데 또 빠졌어요, 거품이.
그렇죠.
그 바람에 좀 이제 싸졌습니다.
음.
맞습니다.
오!
싸졌지만 들어갔었던
아!
와, 이거는
바란의 헤딩골이었습니다. 어, 실전.
칠 전입니다. 칠 전.
어, 누가 이기고는 그냥 뭐 내 판 이기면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무조건 그냥 일곱 판까지 끝까지 갑니다.
어, 무조건 합니다.
그러니까 칠 대 영까지 나올 수 있어요.
예.
어.
아, 칠 대 영 나오면 진짜 눈물 날 것 같은데.
자, 피구. 어.
그 자존심이, 아유,
어?
호나우두!
와우!
이거 막아야죠. 이거라도.
이거라도.
아니, 아니,
이거라도요? 어.
<laughs>
자책골도 넣었는데 이거라도 해야지.
네.
어, 바란이 딱!
돌면서 아자르 반대편!
딱!
똑딱!
아, 좀 길었어요.
아.
예, 이거 잡고 차는 게 더 어땠을까?
예. 왜냐면은 지금 신났다는 얘기예요. 어, 크로스 게이지가 안 맞는다?
음. 음.
신났다. 아, 어, 그러지 마. 어, 동점으로, 동점으로,
자,
어, 보여주나요?
동점으로.
박지민,
오!
보여주나요?
박지민!
오!
레반도프스키!
어디 레반도프스키!
오! 칸셀루도 이번에, 이번에 영입됐고, 귄도안도 영입됐고.
아, 원래 풀백 자꾸 이상한 애들 썼어야 됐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음.
수비부터는 아우베스 이런 거 써야 됐는데, 어, 칸셀, 오, 열렸어!
예. 오! 와, 이거는 큰
호나우두!
있어요. 예, 저희가 티키앤타카 그 커뮤니티
네.
네, 홈페이지에서.
홈페이지에 승부예측이 또 있기 때문에 또 거기서 실제, 어?
네.
오!
아,
야,
진짜 이게,
요렌테.
뚝딱이에요, 뚝딱이.
네.
어.
아니, 막을 수가 없어요, 이건.
곽준혁도 좋아하네요.
그냥.
네.
킹비거. 어.
킹비거.
게임에서만큼은 최고죠.
네. 어.
또 실제로도 잘하고.
맞습니다.
크크크크. 아, 수능 문제님.
어, 어, 어.
자, 앞쪽 밀어줬어요. 다시 한번 아자르가 박스 안쪽 투입이
아자르 드리블
또 이제
됩니다.
한 번, 두 번.
접고 반대편 피구!
극악이거든요.
오! 원래 이, 이 박지민은 원래 이렇게 어!
어,
아니,
어, 어.
저기서 드래그백을
자, 어그로 쳐다가 어,
어,
가야죠.
어, 어,
필트 팔로우.
완전 비었죠.
와!
일 대영.
와, 방금은 C 드리블이, 와,
네.
이게 C 맞나요? 뭔가 치는 속도가 빨랐는데 C 맞아요?
여기서 자, 그리고 어, 계속해서 공의 소유권은
오!
오, 이거 너무
곽준혁이 가져가고
설마, 설마,
좋았는데요.
있습니다.
설마, 설마!
위에도 있고,
자, 카림 벤제.
아!
와,
오,
이게 저런 게 있어요. 약발 삼이다가 사단인 친구들은 저런 식으로 한 번씩 던지는 플레이를 해요. 어, 왜 그런지 몰라요.
던진 건가요 지금?
예.
어. 자, 루이스 피고. 자, 앞쪽
두 번 더. 왔어요.
오,
오!
밀어줬습니다만.
오!
오?
오!
오, 이거 뭐죠?
아니,
아니,
연결되지 않았고요.
아, 눈싸움이 너무 좋았는데.
피구에 옛날에 그 히든 특성에 뭐 등딱이 있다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어.
오, 아래.
오, 또 한 번.
반대편 아자르
아사르! 야!
골! 이대영.
아, 이거 참 흐름이 좋지 않아요, 박지민 선수.
아자르가?
음. 아, 그래도 만 원이라도 받아가야죠.
수비수들까지 올라와 있는 현재 상황.
와! 이거는 곽준혁이 아니라 쿠르투아가 막았다.
아, 근데 오늘 쿠르투아가 너무 잘 막는데요, 진짜.
아니, 쿠르투아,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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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간의 실러선!
이거죠! 이거죠!
실러선! 막아내.
아, 그럼 쿠르투아가 맞구나.
어.
자, 오, 한 번 더.
자, 빈 공간 한번 찔러줬습니다만 다시 한번 수비벽에 막히고 말았습니다.
어, 다시 한번 류디거.
저희가 이게 연승전이 격주로 진행했는데 이러면은 이제 곽준혁은 이사 와야 됩니다. 동탄으로.
<laughs> 맞아요.
어, 너무 자주 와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월세 내고도 남겠는데요?
네.
지금 만약 지금 분위기가 또 넘어왔어요. 또 갑자기
호나우두예요.
위에도 있죠.
쭉.
자, 세컨볼도
아, 킹다리
와,
아자르.
뚝딱이.
아자르 뒤쪽!
와.
야!
마이클 에싱!
야, 근데 지금은 박지민이 놀랬어요.
맞아요.
크로스 타이밍에서 크로스 안 하길래 과감하게 붙었는데, 야, 이걸 cutback을 하네.
맞습니다.
일단 공 끌어냈어요. 박지민이 잘 끌어내긴 해요.
한 번 더.
곽준혁도 잘 끊어냈어요.
왔어요.
호나우두 아래쪽 아자르 돌면서
왔어요. 왔어요.
다시 위에
왔어요.
요렌테 호나 오
가겠죠.
오!
오!
두!
두
두! 두! 와! 벤제마이?
이거를
벤제마
와!
아자르예요. 돌면서
다시 한번 피구 나오죠.
갖고.
투수각 나오죠.
피구 피구 호나우두.
오! 저 선수들의 통장 계좌에서 이만 원씩 빼.
아, 아, 아 줬다 뺏기? 자, 밀어줬고요.
야, 열렸어요.
박지민 열렸어요.
열렸어요. 오!
아래쪽 심리전 레반도프스키.
오, 드리블 좋았죠.
어.
근데 사실 보통은 이전에도 민태환 선수가 네.
맞아요.
찬스를 좀 후반부에 쓰면서 기세를 가져왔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런 느낌이었을 것 같은데 초반에 좀 빨리 되는 바람에.
아. 음. 자, 일단 아, 리디거를 뺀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는 아, 박지민 선수가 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곽준혁도 골을 넣을 수 있을지.
오.
왔어요.
짧게 왼발
왔어요. 와.
곽준혁!
오, 비슷한 거였습니다, 지금.
네.
와, 이거는 막을 수가 없었죠.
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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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래그 백 슈팅.
마지막 드래그백으로 마무리까지.
아, 승리를 하면서 골을 가져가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다음 경기를 류디거 다시 나옵니다.
그렇죠. <laughs>
맞습니다.
예, 다시 와요.
리디거 지금 오히려 쉬고 온단 말이에요.
아, 레반도프스키입니다.
맞아요. 예.
페드로, 페드로, 페드로,
페드로 올라가요.
다시 왼쪽.
페드로 뒤쪽 cutback.
Cutback 안 하고.
Cutback.
아!
와! 넌 이게 문제야.
너가 뺄 수 없다면 내가 빼겠다. 페드로 꺾었어요.
왔어요. 왔어요. 오, 오!
반대편.
곽준혁도 뭔가 자극을 받았어요.
호나우두.
피구!
아!
뚫고 들어가겠다 곽준혁이거든요.
박의 바닥은 어디인가?
오, 에스에스디가 잘 들어가긴 했는데.
아래쪽에서 그대로 때려봤어요.
네, 이거 좀 쉽지 않았습니다. 어, 왔어,
아,
자, 다시 한번
페드로.
다시 한번.
박지민 접고 뒤쪽 그리즈만 넘어지고 살았어.
잡고. 그리스만, 그리스만, 그리스만! 오! 야! 그런 룰도 재밌겠다. 승패 상관없이 돈 많이 가져간 놈이 이긴 걸로.
어,
아,
<laughs> 쇼미더머니.
중요, 중요하죠.
아,
쇼미더머니.
어.
그냥 돈이 먼저다.
그렇죠.
자, 호나우두 빙글빙글 네!
벤제마. 와!
두 번째 세트만에 와!
시간 이유를 보여주고 있어요. 와, 이거는 마지막이에요.
끊어먹었었던 바란이었습니다. 그리즈만 반대편 헤딩!
아그레!
와! 와! 피구가 드립을 치고 나올 수밖에 없어요.
어, 하지만
아, 이렇게 풀백이
어?
한
올라오거든요.
알라바?
번에 알라바가 올라온다면 뒤쪽!
알라바?
아, 오, 오,
오!
어, 저걸 놓쳐요.
오, 질렀어.
아, 정말. 오! 저, 뚝딱, 뚝딱, 딸깍, 딸깍.
오,
어, 반대 완전히 비었죠.
올라가요, 올라. 완벽하게 비웠거든요.
완전히 비었죠.
완벽하게, 완벽하게.
호나우두! 야! 약간 옛날 김정민식 빌드업 한번 했는데 안 해봐가지고 쉽지가 않아요.
아, 어, 이것도 완전 텅 비었죠.
또 열려요. 또 아무도 없어요.
텅 비었죠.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아,
아무도 없어요.
반대편에는 반대편 cutback 헤딩.
이 정도면 그냥 포백이 아니라 투백 아닌가요?
어, 수비가 없는.
음,
오, 왔어요.
어, 이거 왔죠.
빈 공간 호나우두.
아!
자, 요렌테가 측면까지는 접근을 했습니다. 뒤쪽 내주고 호나 호나
와스코, 와스코, 쓰리터치.
와,
와!
곽준혁
어, 너무 완벽했죠?
그러니까 사실 사실 최근에 이 게임 내에서 할 수 있는, 특히 박스 안에서 할 수 있는 최고급
이대로 물러서지 않습니다.
최고의
개인기.
음,
맞습니다.
한 번 더? 쭉쭉쭉쭉.
다시 한번 크로스.
아래쪽 됐고요.
오, 잘
저를
호나우두!
줬죠?
아, 아하, 천천히 일단 뒤쪽에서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제 생각해보면은 스무, 오, 오, 토니 크로스 들어왔네요. 토니 크로스.
토니 크로스
모드리치가 아, 아니고.
박스 쪽 돌아섰어요.
요렌테!
다시 한번.
요렌테!
그대로 슛!
와! 어디로 갈지 모르니까 그냥 갑니다.
자, 하루 종일 공격만 합니다, 둘 다.
왔어요.
피구 정규시간 추가시간 삼 분!
왔어요.
길모 막아줬어요. 그리고 호나우두 전방에서 버텨주고 있습니다.
오, 왔어요.
피구
예, 올라가죠.
열렸어요.
열렸죠?
호나우두, 호나우두,
아,
호나우!
접고,
와우.
호나우두!
어.
야!
와, 이거는 진짜.
결국에는 곽준혁
아, 정말 중계가 안 돼서 아무도 못 봤지만 그때 그 바레인 선수의 골 같았어요.
아, 그런 느낌.
강
접고 다시 빠지고 위로! 와! 구십 분 동안의 골은 이만 원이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맞습니다. 피구
오,
레반 노프 스키
스키? 아!
왔어요. 뭐 호남 평내예요. 네, 그냥 차면 됩니다.
아, 실러선, 실러선, 실러선.
다 비어 있어요.
아, 골대가 너무 넓어 보입니다.
아, 그냥 골대가 넓다 보니까 움직일 수밖에 없는데 움직임이 읽힌단 말이에요.
맞죠.
아, 찬이네요.
아,
아, 아, 너무 가냘퍼요.
찬이. 자, 곽준혁!
바꿔차기. 아,
이렇게 해서 일곱 번째 세트는 곽준혁 선수가 승리 가져갑니다.
다음 상대는 혹시 정해졌나요?
어, 네, 뭐 생각을 해둔 사람은 있기는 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 상대 전화 한번 가능할까요, 지금?
네. 지금 여기서요?
네.
신보석 감독한테 딱 걸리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여보세요? 어, 기영아 안녕?
뭐?
다음 주에 나랑 한 판 뜰래? 어, 알았어. 그러면 다음 주에 티키타카 끝장전에서 보자.
연승전인데.
연승전입니다.
연승전에서 보자. 네. 제가 선택한 상대는 이제 국가대표 박기영 선수였습니다.
아, 주인공.
아니, 그
아.
You're like a jukebox, baby, different song every day. I'm spending all my money just so I can hit play. In every song I sing along. You're like a jukebox, baby, and I like it that way. You're the type I'd walk the line with, take my time with, fantasize with, see you now and see you later. Supersonic, so iconic, fashion sense might break.